자, 오늘이 5월 31일, 또 5월이 오늘이 또 마지막 날이네요. 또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을 위해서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생미끼, 외수질 낚시, 귀족고기, 붉바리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이 항시 요 시간만 되면 우리 해마루 조황을 보려고 궁금해합니다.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오늘 엄청 잡았는데, 오늘 무슨 옷 하셨습니까?
바다낚시 해마루.
아, 그러죠. 역시 똑똑하십니다. 자, 봅니다. 오늘 조황이 갑니다. 조황. 자, 휘족고기, 붉바리. 오늘 민어가 팔자가 나오고 농어가 나왔습니다. 이제 점점 민어, 또 민어철이 다가옵니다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, 이 생미끼, 외수질 낚시, 이렇게 고기들이 많이 나옵니다. 또 어종도 다양합니다. 자, 또 볼락, 여기 또 딱돔, 각시돔이라고도 합니다. 여기 남해안에서 나옵니다. 자, 볼락들이 이렇게 또 제법 많이 나옵니다. 또 발밑에 구이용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또 잡아 놓으셨습니다. 자, 요 사진은 항시 일부분이니까 참고로 보시고, 또 요즘에 자리가 없습니다. 자리가 <laughs> 한 20일 정도가 꽉 밀려버렸습니다. 그래도 우리가 11월 달까지 합니다. 11월 달까지 계속 하니까 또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, 스케줄 또 맞춰서 예약들을 미리미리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런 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 114 해마루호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